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표현은요, earth라는 단어가 들어간 표현들입니다. 근데 그 표현들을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이 earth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갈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earth는 뜻이 두 가지가 있다는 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구라는 뜻의 earth라고도 할 수, 어, earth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흙이나 토양을 이야기를 할 때 또 earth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경우에 어, earth의 synonym, 즉 동의어는요, dirt나 soil 같은 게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earth라는 단어를 사용을 할 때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은요, 이게 지구라는 뜻의 earth로 사용이 될 때는요, 항상 E를 대문자 E를 써서 capitalize를 해서 earth를 사용을 합니다. 비슷하게 어, moon이랑 sun도 우리는 태양계에 있으니까 sun이 하나지만 사실 태양은 태양계에 있는 것만 sun이 아니라 다른 무수히 많은 다른 비슷한 태양계가 있으니까 sun의 종류가 되게 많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달 또한 지구한테나 그 달이 있는 거지, 예를 들면 다른 행성한테도 그거를 돌고 있는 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Earth, Sun 그리고 Moon 자체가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그리고 지구를 돌고 있는 우리의 moon, 그리고 우리가 보는 우리의 sun, 이 이야기를 할 때랑 그런 다른 행성들의 Earth, Moon, 그리고 Sun을 이야기를 할 때는 그거를 어, spell, 아, 그 대문자를 다르게 사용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이 지구를 돌고 있는 moon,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sun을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대문자를 사용해서 대문자 E의 Earth, 대문자 M의 Moon, 그리고 대문자 S의 Sun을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가끔은 앞에다가 the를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조금 이상한데 이름, 사실 우리가 지금 여기서의 Earth는 이름처럼 사용을 해서 대문자를 사용을 하는 건데 그 앞에도 the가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the Earth, the Moon, the Sun이라고 쓸 수는 있지만은 그 우리가 사는 이 지구 그리고 그 moon 그리고 sun을 이야기를 할 때는 앞에 the가 붙더라도 항상 어, 대문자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예를 들면은 다른 Earth를 얘기를 할 때 another Earth 아니면은 Mars에도 뭐 다른 행성에도 moon이 있다라고 할 때 그 moon, 아니면은 다른 태양계에 있는 다른 sun을 이야기를 할 때는 우리의 지구, 우리의 달, 우리의 해가 아니잖아요. 그런 경우는 대문자를 쓰지 않고 소문자를 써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구가 뜻이 아닌 흙이나 토양을 이야기를 할 때 earth는 당연히 대문자를 안 붙이는 거는 알고 계시겠죠.
여기까지 earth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지금부터는 earth가 들어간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down to earth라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한국말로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좀 어려, 표, 설명을 하기가 어려운데요. 이거는 사람의 성격을 표현을 할 때 사용이 되는 표현이고, 어, 그리고 이제 좀 호감이 많이 들어간, 호감이 있는 되게 좋은 뉘앙스의 표현입니다. 이것은 definition을 읽는다기보다는 동의어를 읽어보면 down to earth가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free of pretensions, 그래서 이렇게 있는 채 하지 않고 없는데도 있는 척, 뭐 더 아는 척 이렇게 척하지 않는 거. 그리고 practical, realistic, sensible, simple and straightforward 한 사람을 이야기를 할 때 down to earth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있는 채 하거나 똑똑한 척 하거나 막 되게 돈이 많다고 그 돈 많은 걸로 막 이렇게 막 허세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좀 어, 견실하고 어, 되게 practical하고 좀 realistic한 사람을 <laughs> 이야기를 할 때 설명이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down to earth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 down to earth를 사용할 때 막 뭐 오바마 대통령이 down to earth라는 표현을 오바마 대통령한테 쓰는 경우도 많이 들었고요. 그런 식으로 좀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고 돈이 많고 어 뭐 그런 에도 불구하고 좀 되게 어 뭐 겸손하다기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 그 막 젠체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들처럼 어 되게 심플하고 practical하고 realistic한 것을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를 할 때 down to earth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예문은 뭐 드려드릴 거 없어요. 누구누구 is down to earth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down to earth라고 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사람의 성격에도 쓰일 수 있지만은 어 그냥 그렇게 되게 realistic한 것을 이야기를 할 때도 down to earth라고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a down to earth view of marriage. 결혼에 대한 down to earth의 한 견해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막 결혼을 되게 막 좋은 걸로만 꾸미려고 한다거나 또는 결혼에 대해서 되게 나쁜 걸로만 꾸미려고 막 되게 과장돼서 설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결혼에 대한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어, realistic한 뭐 견해를 이야기를 할 때 어, down to earth a view of marriage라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down to earth 같은 경우도 명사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어구로 사용이 됐을 때는요, down to earth 사이에 하이픈을 붙여서 사용을 하고요. 그냥 she's down to earth라는 식으로 그냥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로 쓸 때는 어, 하이픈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 규칙에 똑같이 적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들어간 표현은요, bring someone back down to earth 아니면은 bring someone 그냥 down to earth라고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를 다시 지구로 데려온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되게 어, 완전 판타지랑 되게 어, ideal한 상황에서 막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을 이렇게 지구로 끌고 내려와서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진짜 현실 세계가 어떤 것인지 그런 현실 세계로 다시 데리고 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definition을 읽어보면은요. To cause one who is fantasizing or being overly optimistic to remember or consider reality. 그래서 어떤 사람인데 그 사람이 되게 판타지 속에서 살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심하게 긍정적이고 심하게 optimistic한 사람이 어, 어, 이제 현실은 실제로 어떠한 건지를 다시 고려를 하거나 기억하도록 만든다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bring someone down to earth 또는 bring someone back down to earth 아니면 back to earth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읽어볼게요. Dean was thrilled to get into his dream school, but the realization that he would have to pay for it entirely on his own brought him down to earth. 그래서 Dean은 이 자기가 가고 싶었던 꿈의 학교에 들어가서 굉장히 thrill하고 굉장히 막 흥분하고 굉장히 좋았었는데 하지만은 그 tuition을 자기가 혼자서 힘으로 내야 낸다는 그 realization, 그것을 깨달음이 어, 그를 다시 down to earth로 오게 했다. 즉 이제 실제 상황이 어떤지 현실을 어떤지를 이렇게 꿈에 부풀어서 아 너무너무 좋아 막 이렇게 막 되게 그 구름 속에 있는데 다시 이렇게 지구로 내려왔다라는 <laughs> 식으로 사, 사용이 됩니다. 스스로한테 그렇게 자각을 줘가지고 다시 그냥 지구로 내려왔다라고도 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come down back to earth 아니면 come back down to earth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현은요, heaven on earth 아니면은 hell on earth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음, 금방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Heaven on earth 같은 경우는 지구에 있는 천국이라는 뜻에서 정말 좋은 것, 정말 좋게 보낸 시간, 어디에 뭐 휴양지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바다를 보며 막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며 맥주를 마시며 막 이렇게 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정말 heaven on earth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은 막 일도 많은데 아기가 세 명인데 막 그거를 하는데 또 남편이랑 싸우면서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막 정말 너무 나쁜 일들만 생겨나는 상황을 이야기를 할 때는 hell on earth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표현은요, on earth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what the hell이라는 표현을 쓸 때 the hell 대신에 on earth로 어, 바꿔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뜻은 똑같습니다. 약간 도대체 왜, 도대체 어떻게, 도대체 무엇이 이것을 그러니까 도대체처럼 그것을 강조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 on earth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why on earth? Like, or why, why on earth did you do that? 도대체 왜 그렇게 한 거야? 아니면은 어, how on earth did that happen? 그게 도대체 어떻게 일어난 거야? 이런 식으로 what the hell처럼 그 the hell 자리에 on earth를 사용을 할 수도 있다는 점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 가지고 돌아올 때까지 안녕!